보여주세요.
나얼? 어, 맞다.
우리 모두 지금 AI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진짜다 이러면 진짜 대반전 아닙니까?
아, 그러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네. 오히려.
저도 궁금해. 아, 궁금하죠? 자, 한번 나얼 씨가 진짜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보여주세요.
아, 와, 예쁘다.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에이, 이건 아니잖아. 에이, 이렇게는 안 부르지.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이런 거 이건 아닌 것 같아.
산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 하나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은 몰랐던 너.
어?
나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야, 근데 이게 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네.
와, 진짜 좋다, 이거.
안 되네. 아, 근데 진짜 그 부분 좀 너무 싫었어요. 쌍다리! 어. 쌍다리. 어디까지 올려놓은 거야, 피치를? 쌍다리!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역대의 많은 AI로 많은 분들을 저희가 구현을 했지만 야, 이거는 진짜 듣자마자 티가 났네요. 이런 것도 있어야지. 예, 그래도. 자, 어쨌든 나얼 씨는 AI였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